한 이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주 자기가 날강가에 서 있는데 꿈이 아름다고 살찌니고 암수가 강가에서 올라와 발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도 흉하고 파리야 다른 일고 암수가 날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날강가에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팔이한 소가 가름다고 그 살찌니고 수을 먹은지라 바로가 하고 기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보리고꿈한 줄기 무성하고 충실한일고 이상이 나오고 그 후에도 가늘고 동북에 말은 일고 이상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이사기. 일곱 이삭이 무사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 지라 바로가 깬줄 꿈이라 침에 그의 마음이 봄이나요 사람을 봄이에요 애국의 점술가와 혐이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뺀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이 바로에게 속한 자가 없었더라 술 받은 관원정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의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놓아사 나와 떡 굽는 관원정을 친일기정에 집에 가두셨을 때 이에 나와 그가 하룻 밤에 꿈을 꾼지 각기 뜻이 는 꿈이라 그곳에 친일대장의 종내 네 히브리 종양이 우리 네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며 그가 우리의 몸을 풀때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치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 예, 바로가 사람을 보내요 요셉을 부르니 그들이 급히 그를 어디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고수염을 갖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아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꿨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 지만 꿈을 들으면 눈이 붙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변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이가 이르되 "내가 금에 나의 강가에 서서 보니 상치가 아름다워 해고 암수가 나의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도 약하고 심흉하고파리 한. 일곱 한 소가 올라오니 일같이 흉한 것들은 해고탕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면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꼭 깨웠다가 다시 구해 보니 한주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고 이상이 나오고 그 후에 또가하고동풍에 말을 하고 이상이 나더니 그 가는 이상이 좋은 일곱이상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참스라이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리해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 이 아래에 대해 바로 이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하시일를 바로 이해 보이십니라 희고 좋은 암소는 희고 폐요 희고 좋은 이삭도 희고 폐니 일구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옳아온 파리하고 흉하 희고 손은 칠년이오 동풍에 말라 송이비 희고 이삭도 애굽의 흉년이니, 내가 바름에게 이르게 하나님이 들어가시기를 그 바로이되보이신다 하니, 이것이가 온 애굽땅에 애굽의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애굽의 흉년이 되으로 애굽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있다니, 그 기준으로 말하리니, 후에 든그 흉년이 너무 심하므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에 두번 겹쳐 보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술하고 죄 있는 사람을 대가여 해굽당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한 들을 두어 그 해굽의 풍년에 해굽당에 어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올 풍년의 모든 고물을 거두고 그 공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박성에사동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공물을 이땅에 저장하여 이당이 이만이고 백흉년을 대비하시면 당이 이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바로 그의 모든 신화가 이해를 좋게 하겠지라. 바로 그의 신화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 그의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멈추라고 있는 자가 없다. 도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나보다 높은 것은 내왕자 뿐이니라. 바로 그의 신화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앱고본 땅에 총리가 되야 하노라. 하고 자기 인장 반지를 베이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생화꽃을 피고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방수스레의 그를 대우해고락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억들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에구 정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에구 원탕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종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바로 요셉의 이름을 그나 판에 알아하고또 원의 지사자보디베라이다 아스나스에게 좋아하는 산기 아니라 요셉이 나가 해고 원당을 순찰 아니라 요셉이 해고한 바로 앞에 설대 3 0세라 그가 바로 앞에 더나 해고 원당을 순찰 하니 오백 휴년의 토지 소치비 심히 많은시라 요셉이 해고당에 있는 그 칠년 공을를 봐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을 주위에 밭에 공을그성중에싸아에싸쌓둔 곡식이 바다와 모래같이 신이 많아 세계를 갖췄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되기 전에 소유의 두 아들이 나두에 보내 제사장 부리배라의딸 아스나 시드에게서 나온 지라 요셉이 네 장남의 이름을 원하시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내 네, 모든 고난과 내 네, 아버지의 온지 비를 잊어 버리게 하셨다 하며요 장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속한 땅에서 건성하게 하셨다 하이었더라 에고 땅에 에고 배 풍년이 그치고, 요새 의 발가 같이 에고 배 흉년이 되기 시작하며, 갖고 있는 기근이 있으나, 에고 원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그원땅이굶주임에 백성이 바로에게 불르지조 양식을 구하는 지라가 하러 가, 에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 나라에게 이른 대로 하라 아니라, 온지안에 기근이 있으며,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에고 백성에게 발세, 에고, 세상에 그 기근이 심하며 각국의 성도 양심사려고 애국으로 들어와 요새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창세기 41-57절 절부터 말씀하며